그것도 아마 저번에 가르쳐줬지 싶은데. 오, 감사합니다. 까먹고 있었네요. 저희 갔다 갑시다. 바로 여기가 아니었네요. 어, 웬 성모? 어, 웬 병사가 죽어있네.
Medallion's humming. Place of power, it's gotta be.
힘의 원천? 와, 갈래. 돌아갈래. 아니야, 미안해. 잘못했어. 아! 아니야. 난 분명히 간다 그랬는데 네가 말해서 끌어내렸어. 도망갔냐? 그럴 거면서 건들기는. 씨. 갑시다. 가던 길 갑시다.
Move it!
역시 괜한 호기심은 좋지 않네요. 말자식. 여기 석상에 기도하면 이 석상이요? 뭔가 있어요?
Giddy up.
알겠습니다. 이 석상인가? 능력 점수 일 획득. 오, 감사합니다. 공짜 점수 얻었네요. 이그니 표식 강도 상승. 마법 검정. 염동력 충격파. 근데 딱 봐도 나무문인데 불에 타야 되잖아. 여기 싸워야 되는 거 아니죠, 설마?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했어요. 보호받는 보물, 불붙이기. 와, 개편하다. 마법이란 건 좋군요. 뭐, 뭐야, 무서워. 너무 어두워서 가기 싫어. 이거 들고 갈 수 없나? 도떼님 안녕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까 걔네? 튀다니 다시 왔냐? 어씨. 죽었죠?
어, 여기 안 먹은 거 있나? 오, 안 먹은 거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브이로 읽어볼게요. 바이퍼 교단 위쳐 수장 사악한 눈 이바르. 한때 우리 교단에 있었던 전설적인 도면을 지금 찾아냈습니다. 요새로 돌아가던 중 테메리아 국경 지방 마을에서 하룻밤 묵었습니다. 그 망할 농부들이 양분가의 자식 납치범으로 나를 몰아갔습니다. 음, 귀족 나부랭이한테 저를 데려가서는 신문하고 그 와중에 양분가의, 아니, <laughs> 도면 중 하나를 찾아 다 압수했습니다. 음, 악령이 있는 준 남작의 가문 묘지를 청소하러 갑니다. 오잉? 콜그림. 그 묘지가 여기 아님? 아, 네, 귀 없어도 잘 들립니다. 저는 원래 귀가 네 개, 네 개이기 때문에. 오늘 헤어스타일이 위쳐예요? 위쳐들이 이런 헤어스타일 좋아하나요? 새로운 연금술 제조법도 알았고요. 괴물 도감도 추가됐고요. 그리고 바이퍼 교단 장비 모든 구성요소 도면을 찾자. 절로 나가야겠네요, 일단. 아, 여긴 어떤 데였어. 이제 나갑시다. 이제 진짜 다 찾은 것 같아요.
Place of power. Should draw from it.
그 이제 말해주냐? 이미 했는데? 저 쿨타임, 쿨타임이 다시 채워지네요.
Move it!
가봅시다. 도면부터 찾으러. 바이퍼 세트는 무기 두 가지로 구성된 초반용 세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끼었어. 어, 됐다.
어! 와씨, 놀래라. 아, 지금 저장할 수 없대, 또. 와, 너 위에서 혼자 그러, 그러게 있기? 어, 어디로 올라가야 돼? 아,
Don't let him catch his breath!
아! 근데 공격력이 약, 약하네요. 일로는 못 가? 오, 됐다.
Bad idea.
들어왔어. 아이, 저장 안 돼.
Don't let him catch his breath!
근데 얘들은 다 죽여도 되는 건가? 오, 얘가 대장이었네. 하헤이. 아, 나 염동력이었구나. 잠깐만. 이근이로 바꿀래. 아, 또, 또 누가 있어? 오, 됐다. 끝났나? 어, 됐다. 끝났네요. 휴. 이런 건 팔고. 또 전리품 없나? 저기 뭐 있네요. 이것도 뭐 재료 같고. 아니야. 아까 기사검 주신 거 쓰세요. 기사검 주웠어요? 잠깐만요. 이거? 이게 좋나요?
녹슨 이건 아니고 당연히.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석궁화살, 장거리 무기. 됐다. 아이고 잘했다. 안 죽고 깼다. 깬 건 아니지만. 여기도 있네요. 전리품. 고작 리넨 줍니다. 브리온이야. 벌써 열 시인가요? 열 시에 나는 소린데. 이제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장갑도 매직 등급 끼시고. 잠깐만요. 장갑이 따로 있었나? 아, 그렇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닌가? 아, 여기, 여기. 그렇네요. 감사합니다. 아, 지금 이런 거 끼고 있었구나. 신문기록. 네, 바이퍼 교단 장비 퀘는 끝이 났습니다. 그럼 아이템 볼까요? 이거였고, 어, 일 호 읽기. 이건 아니고요. 신문기록. 아까 그 사람. 위쳐 콜그림은 납치 혐의로 고발, 고발됨. 음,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익사체가 아이의 실종에 관련된 것으로 발, 밝혀졌다. 고문당하다가 사망했나봐요. 엥? 죽었는데 묘지를 정리하라고? 음, 그랬군요. 아무튼 억울하게 죽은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들고 있고요. 근데도 아직 무게 반도 못 채웠네요. 구하러 갑시다. 여기로.
아니야. 아, 또 저장 안 되네. 됐다.
Oh, do you vedi me? Quite never believe it.